나사렛대 무단침입 형사책임. 무단침입은 형사법상 범죄로 타인의 소유지나 건물에 무단으로 출입하거나 거주하는 행위에 해당됩니다. 나사렛대학교와 같은 교육기관에 무단으로 침입할 경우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으며 이는 주거침입죄 또는 건조물침입죄로 분류됩니다. 해당 범죄는 피해자의 권리를 침해하고 학교 등의 안전을 위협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심각하게 다뤄집니다. 이 경우 형사처벌은 벌금 또는 징역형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법적 절차를 통해 피해자는 처벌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. 이에 대한 대응 방법으로는 우선 침입 사실에 대한 정확한 증거를 확보하고 법적 상담을 통해 침입의 성격을 명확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법적인 절차를 따르며 필요한 경우 경찰에 신고하거나 변호사를 통해 사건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해당 사건에 대한 수사와 법적 절차가 진행되는 동안 가급적 빠르게 대응하여 권리를 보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법적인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